안녕하세요. 아론왕 테크튜브 아론왕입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된 안드로이드 미니태블릿 8.8인치 레노버 리전 Y700에 대한 Q&A 준비했는데요. 정식 판매일과 배송일이 10일부터이기 때문에 제품을 구입해서 말씀드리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구입하실 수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들 쭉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출시 모델은 와이파이 모델만 나왔어요. 이 5G 모델은 구체적인 언급이 없는 상황인데 몇 달 지나서 프로세서를 변경하거나 5G 모델을 추가해서 출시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외장 microSD 카드 지원 여부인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스펙상 최고 1TB까지 확장을 지원합니다. 세 번째는 출시 색상입니다. 일단 그레이 컬러만 출시가 됐어요. 근데 이 발표회에서 후면 색상과 마감이 다른 모델도 언급이 있었습니다. 다만 언제부터 판매할 건지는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대략 한 달 정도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는 출시 가격 관련 내용인데요. 이 정발 가격은 모델별 가격이 각각 2699위안, 2999위안입니다만 실제 판매 가격은 2199위안, 2499위안입니다. 이 출시 특별 가격으로 할인된 가격인데 사전 예약이 끝난 이후에도 이 가격으로 판매할지의 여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향후 500위안을 인상해서 정발 가격 그대로 판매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봅니다. 이 가격이란 게 한번 내렸다가 올리기는 어려우니까요. 다섯 번째는 직구 방법에 관련해서 현재 알리에서는 아직 출시 초기라 아마 비쌀 겁니다. 타오바오나 징동 같은 중국 내 쇼핑몰을 이용하시는 게 오히려 저렴한 상태고, 관세는 없고 부가세 10%와 국제 배송 대행비 10,000원 정도 잡으면 기본 모델의 경우 대략 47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참고로 아이패드 미니 6세대 64기가 모델은 64만 9천원인데 Y700 기본 모델 직구 가격과 약 17만 9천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여섯 번째, 펜을 지원하는지 여부인데요. 미지원입니다. 예, 전혀 언급이 없고요. 물론 서드 파티 스타일러스 펜 같은 걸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다른 태블릿들처럼 되기는 됩니다. 일곱 번째, 중국 내수 정발 모델의 경우 일반적으로 레노버 제품은 시스템 언어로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사용상에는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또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레노버 태블릿의 경우 유저가 직접 국가 코드를 변경해서 이 글로벌 정발 모델처럼 완전 변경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내수냐 글로벌 정발이냐 구분 없이 어떻게 해서든 저렴하게 제품을 구입하는 게 좋은 브랜드입니다. 여덟 번째, 정품 케이스 관련 내용인데요. 현재 99위안 약 19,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후면은 투명 처리되어 있고 덮개 부분은 탈부착이 가능한 케이스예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게임 시 평균 프레임과 발열 테스트가 나온 게 있는데요. 이 원신 같은 경우 20분 게임을 했을 때 평균 프레임 59.3, 최고 온도는 43.7도, 배터리 소모는 14%로 나옵니다.
태블릿에 무슨 vapor chamber를 넣었냐라곤 하지만 최근 활용 시즌2에 접어든 이 스냅드래곤 칩셋의 성능을 최고로 끌어내려면 태블릿이라고 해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열 번째는 이 Y700이 과연 아이패드 미니의 대항마가 될 수 있을까라는 문제인데요. 사실 브랜드와 성능, 심지어 중고 가격까지 아이패드 미니 6가 훨씬 나을 겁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에 8인치대 거기에 스냅 870 수준의 프로세서를 탑재한 심지어 120Hz 화면 주사율까지 들어간 미니 태블릿은 시장에 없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비교 대상이 되지 않더라도 이 후보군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제품인 건데, 그래서 애플 아이패드의 성능이냐 안드로이드의 편의성이냐 본인 사용 환경에 맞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회를 보니까 이 제품은 일반 유저들의 바람과는 다르게 게임에 철저히 포커싱을 맞춘 그런 태블릿이었습니다. 레노버 리전이라는 브랜드가 원래 게임에 특화된 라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외관적으로도 좌우 베젤보다는 이 상하단 베젤을 좀 더 두껍게 만들어서 가로로 게임할 때 파지하기 좋게 한 게 보이고, 일반적인 태블릿과는 다르게 두 개의 탭틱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보기 드문 초대형 vapor chamber까지 넣으면서 무게를 일정 부분 포기하고 발열 문제에 대응하기도 하고, 정품 케이스만 봐도 덮개가 분리되게 만들어서 게임할 때 편리하게 배려하고 있죠. 그래서 일반 유저 입장에서 보면 아쉬운 점들이 곳곳에 눈에 띕니다. 대표적으로 375g이라는 무게가 있고 40만원이 넘는 가격도 좀 그렇고요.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8인치대 이 미니 태블릿의 경쟁 모델이 현재 없기 때문에 작은 태블릿을 원하셨던 분들께는 반가운 소식일 수밖에 없죠. 마지막으로 기타 궁금하실 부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이 GPS는 현재 발표된 와이파이 모델 스펙에는 없고요. 이 넷플릭스는 와이드바인 L1 등급이라 FHD 재생 가능합니다. 현재 예판은 3월 10일까지 진행되고 예판 사은품으로는 디스플레이 1년 무상보증, 그리고 정가 49위안 강화 보호 필름이 증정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은 전혀 하지 않지만 이 아이패드 미니 6에서 가장 아쉬웠던 화면 주사율 120Hz 하나만으로도 이 태블릿의 가치가 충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